여러분의 음주운전 상식은 어느 정도인가요? 운전 경력 1년, 5년, 20년 다양한 경력의 사람들이 풀어보는 연말특집 3분 반점 음주운전 OX 퀴즈 시작합니다.
음주 후에 말을 타고 도로에서 달리면 음주운전에 해당이 될까요?
말?
말이요?
하나, 둘, 셋.
피해자 입장에서는 자동차나 말이나 똑같아요.
아, 밟히는 건 똑같으니까.
어, <laughs> 아, 발표.
부딪히면, 그치? 부딪히면. 어.
저는 말이 탈 것에 분류가 된다고 들어가지고 음주 운행 <laughs> 그런 거다라고 그렇게 들은 것 같아요.
운행? 술 먹고 탔으니까 그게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말보다? 말은 이렇게 사람이 어떻게 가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정답은 X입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
네?
왜?
얼마나 위험한데.
술에 취한 상태에서 자동차 등 노면전차 또는 자전거를 운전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말은 음주운전 금지 대상이 아닙니다.
아, 그럼 이제부터 말 타고 다니면 되는 거네.
아, 아,
그치?
실제로 그래서 말을 하나 사서 조랑말을
술 먹고.
오,
타고 귀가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 그런 재력이 있는 것도 부럽다.
오, 그쵸.
그래서 경찰 앞에서 막 보란 듯이 지나가고 이랬다고, 네, 뉴스에 나옵니다.
술 마시고, 술 마시고, 술 마시면서 이렇게 가도 되고.
음주 후 자율주행 모드로 운전을 한다면 음주운전에 해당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아,
아, 이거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네.
하나, 둘, 셋.
제 생각은
응,
기술의 발전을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왜 웃어?
아니, 갑자기 멀리 간 것 같아서.
아, 안 되겠다. 그래도 최종 판단은 인간이 내려야 되는 거니까. 저 X, 저 O 동그라미로 바꿀래요.
음. 결국 차는 사람이 움직이는 거고, 그거 선택도 사람이 하는 거니까 음주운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응.
정답은 O. 세 분 다 맞으셨어요.
오,
바꾸길 잘했다.
오.
자율주행도 그 자율주행차 본래 사용 방법에 따른 사용이라고 할 수 있어서 도종이라고 포함이 돼가지고 자율주행 시스템을 사용한 것도 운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생긴 지 얼마 안 된 기능이잖아요. 그쵸. 법을 한번 개정을 해서 완벽하게 이제 자율주행을 사용한 것도 운전의 개념에 포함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자율주행 해놓고 보조석에 가 있으면요?
음,
근데 요즘에는
에이.
그건 운전 안 되나?
완전 그 자율주행 모드가 없어서 아마 이렇게 한 번씩은 작동을 해줘야 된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어,
주차된 차에 시동을 켠 채 차 안에서 음주를 한다면 위법일까요?
나 이거 판례 알아.
하나, 둘, 셋.
저는 차 안에서 먹는 거니까 당연히 <laughs> 음주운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생각을 해봐요.
네.
술을 마시고 시동을 켰어. 그리고 술을 마신 사람들은 입장에서는 내가 뭘 했는지 잘 몰라요. 이 위험한 게 바로 내 앞에 있는 거야. 기어를 툭 건드릴 수도 있는 거고, 엑셀을 밟을 수도 있는 거고,
음. 오, 오.
오,
어떤 위험 상황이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 자체도 음주운전에 속해야 되는 거죠.
오. 그러면 시동을 켜놓고 보조석에서 마시면요?
어?
아니, 시동을 걸긴 했는데 운행을 한 건 아니니까 차 안에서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시동 거는 거 자체가 운행에 속할걸요, 아마?
괜찮은 것 같은데?
음.
그럼 차박 같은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차박?
그러니까.
구나.
차박은 술을 안 마시고 시동을 켜놓고 뒤로 트렁크 가서 술을 마시고.
에이, <laughs> 같은 거지. 안에서 먹는 건 똑같잖아요.
뭐 차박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빨리 정답 알려주세요. 현기증 나요.
음주운전에 해당되지 않는다.
아, 15년
우와.
예.
운전 경력 뭐가 되는 거야?
우와.
엔진을 시동시켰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발진 조작이 있어야 된대요. 그리고 물리적, 목적적 요소를 포함하는 것으로 자동차를 움직여야 할 의도가 없이 술을 마실 장소로만 이용을 한다면 음주운전이라고 볼 수 없다고 합니다.
오.
어, 결국 장소의 개념이라서 상관이 없는 거네.
어.
근데 시동 켤 때 술이 떡이 되게 마신 다음에 시동 켜면 그거 자체 되게 위험한데.
음.
근데 술 마시고 차 안에서 자는 사람도 많잖아요. 집에 안 가고.
시동 꺼야지.
<laughs>
추운데?
추운.
아, 추우면
아, 술 마셔서 어차피 따뜻해지니까 상관없나?
설사 합법이라고 하더라도 술을 마시고 차에 들어가지 마세요.
대리운전으로 도착을 한 뒤 주차만 내가 해도 음주운전일까요? 하나, 둘, 셋.
빰.
빰. 저는 기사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음.
이거 기자들은 많이 보지.
유사한 사례를. 네.
그런 기사 되게 많이 나와서.
음. 기사는 못 봤는데 그건 들었어요. 대리 기사가 내려주고 나서 안 가고 기다렸다가 주차할 때 사진 찍어서 신고했다는 그런 걸 봤어요.
음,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어, 그쵸.
저는 많이 봤어요. 저는 뭐 연예인도 봤고 야구 선수도 봤고 이래서 꼭 걸리는 사람들이 꼭 변명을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주차만 했다.
음,
근데 우리 앞 질문에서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뭐요?
시동만 거는 것도 저는 문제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차라고 하는 건 실제 조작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건 확실한 음주운전이지.
음, 그쵸. 그쵸.
음.
음주운전에 해당합니다. 여러분 다 정답입니다.
와우!
네. 역시.
너무 쉬웠다 이번 건.
음.
네, 1등은 영우 씨.
오,
알코올 농도가 몇 퍼센트 그거 OX 이거 물어볼 줄 알았거든요.
나도 그런 거.
<laughs> 그래서 막 보고 왔는데 아 그러니까요.
완전 우리 단순했어. 되게 단순했어.
아, 심지어 예습했어요?
근데 아, 심지어 아니 혹시 그래도 상식은 알고 있어야 되니까 까먹었으니까 0.03%?
몇 프로예요? 아, 그럼 음주운전이래요.
네.
아, <laughs> 뭐 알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너 몰랐지? <laughs> 자, 이제 연말인데 술도 가급적이면 집에서 드시고 코로나 시대인 만큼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오랜만에 만나시는 그런 반가운 분들과는 짧게 해후에서 이렇게 술 드시고 꼭 대리, 대중교통 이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그쵸. 맞아요. 네. 음, 음, 음. 올소.
옳소. 연말인데 다들 술은 조금만 드시고 차는 들고 나가지 마세요.
네. 저는 뭐 제가 술을 잘 안 먹기 때문에 음주운전을 <laughs> 잘 하진 않겠지만 <laughs> 여러분도 하지 마셔야 돼요. <laughs>
다음에 또 봐요.